왠지 모르게 몸이 예전 같지 않다 느끼세요? 주인님도 그렇다고? 근데 그거 아세요? 중년 건강의 진짜 핵은 바로 이 허벅지 근육이라는 거. 이동성, 심혈관 건강까지 싹 책임지니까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는 거죠. 근데 왜 자꾸만 허벅지 근육이 약해질까요? 그게 나이 탓이라고요? No. 주로 활동량이 줄어들고 단백질 같은 영양분 섭취가 부족해서 그래요. 근육이 힘없이 자기 주장을 잃고 녹아버리는 거나 다름없죠. 슬프다 진짜. 그럼 어떡하냐고요? 답은 심플합니다. 매일 단백질, 비타민 D 같은 필수 영양소 꽉꽉 채워주고 스쿼트, 런지 이 딱 두 가지만 꾸준히 해보세요. 진짜 허벅지 빵빵해지면서 젊은 기운이 뿜뿜 터질 거예요. 오늘부터 허벅지 킹왕짱. 건강하고 힙한 중년 라이프 절대 포기할 수 없지. 저랑 같이 갑시다. 아좌좌.